칠월 삼십일 큐티 묵상 영상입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며 오늘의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나왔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르길 원해요. 큐티하는 이곳에 임하셔서 하늘의 은혜와 지혜를 부어주시고 큐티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하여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다짐하고 기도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다시 말씀을 마음으로 읽으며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묵상하며 느꼈던 것을 적어보세요. 이제 다짐하며 기도할 것을 적어보세요. 오늘도 스며드는 말씀을 기억하며 행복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